안녕하세요. 오늘은 냉면 비빔장을 만들 거예요. 저희가 초창기에 하던 건데 이제 저희가 장사를 오래 못할 것 같아서 여기 그만두고 다음 가게에서 써먹으려고 미리 테스트하는 거예요. 진짜 맛있는 냉면 다대기입니다. 저희가 고춧가루 칠 대 삼 비율로 맞췄습니다. 정확한 레시피는 공개를 못하는 점 양해 좀 해주십시오. 저희는 여기다가 사과, 배, 양파, 청오이, 간마늘 이런 식으로 야채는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자, 다시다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설탕이 사백 그램. 간단하게만 가르쳐 드릴게요. 이거 업소용 레시피예요. 이거 맛이 궁금하신 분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세요. 그럼 맛 보여드릴게요. 이거 업소에서 팔면 진짜 메리트 있습니다. 매콤한 게 장사하시는 분들 봐주세요. 자, 꽃소금도 넣으시고, 자, 물엿, 흑물엿, 그 몇 킬로짜리죠? 사 킬로인가?
요건 오 킬로그램.
오 킬로짜리 흑물엿 오 킬로그램 집어넣습니다. 자, 겨자 들어갑니다. 겨자, 파파. 그램수는 정확하게 말씀 못 드립니다. 그리고 와사비 들어갑니다. 분말가루입니다. 이게 엄청 매콤하고 맛있어요, 이게. 진짜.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간장이랑 식초까지 다 들어갔습니다. 이걸 배합할 거예요. 엄청난 거예요. 이게 양이 엄청 많아요. 이거 업소용이라. 이거 진짜 냉면 다데기 예전에 어렵게 구한 거거든요. 근데 이거 자, 자영업 하시는 분들 만약에 필요하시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시고 맛보여 드릴 테니까 맛있다 하시면 제가 레시피 가르쳐 드립니다. 근데 무료는 아닙니다. 그 점은 참조하시고 맛은 보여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자신 있습니다. 양면, 냉면 이거 다대기. 그리고 아까 설탕 사백 그램이라는데 사 킬로그램예요. 제가 잘못 얘기했네요. 이제 저어주면 색깔이 더 나을 거예요. 아직 색깔이 안 나요. 고춧가루가 좀 불어야 돼요. 자, 이제 맛있는 냉면 다대기가 완성됐습니다. 지금은 좀 묽은 것 같은데 이게 고춧가루가 아직 안 불어서 그래요. 고춧가루가 불 한 일주일 정도 숙성시켜 가지고 제가 냉면 그 만드는 영상 한번 올려드릴게요.
간 한번 볼까요? 간 한번. 와우, 너무 맛있다. 진짜 이 자체도 맛있는데 숙성하면 몇 배는 더 맛있어질 거예요. 혹시 냉면 다데기 필요하신 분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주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장담합니다. 자, 이제 냉면 다데기 영상 이만 마무리 하겠습니다. 끝!